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국민사진 선생님 산타입니다. 오늘 온도가 드디어 30도를 넘어섰는데요. 엄청 덥더라고요. 자, 이렇게 여름이 다가오고 있으면 저희는 무슨 사진을 찍을 준비를 해야 될까요? 뭐 여러 가지 사진들이 있겠지만 바로 은하수 사진을 찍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은하수 사진은 제 영상에서도 몇 번 올라갔지만 생각보다 찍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렇게 비싼 장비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찍는 요령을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다른 거 다 제쳐두고 은하수 사진 어떻게 찍어야 되나, 은하수 사진을 찍는 것에 관한 영상 시리즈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은하수를 만나러 가는 방법을 설명드릴 거예요. 아니 뭐 은하수 보러 가는 게 뭐 그렇게 어렵냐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은하수는 찍는 방법보다 어떻게 해야지 은하수를 만날 수 있느냐, 그걸 찾는 게 더 힘들어요. 장소하고 시간하고 날씨를 맞추는 게 정말 중요해요. 뭐 제가 그래도 뭐 별 사진 찍는 법을 모르는 것도 아닌데, 제가 이번에 은하수 출사를 3번을 가서 성공은 한 번밖에 못했어요. 나의 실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환경을 맞춰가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올해 여름에는 나도 은하수를 찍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시리즈를 준비했고요. 오늘이 그 첫 번째 시간, 은하수를 만나러 가는 방법을 설명하는 영상입니다. 그럼 은하수를 만나러 가는데 고려해야 할 조건들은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장소가 중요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날씨가 중요하고요. 세 번째로는 시간이 중요해요. 그리고 네 번째로 방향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오늘 설명을 한번 드려보려고 해요. 자, 그럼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넓고 넓은 이 대한민국 땅에서 우리는 과연 어디를 가서 은하수 사진을 찍어야 될까요? 그냥 뭐 동네 뒷산 가서 찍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집 앞은 좀 밝으니까 어두운 데 가서 찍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은하수 사진을 잘 보시잖아요? 그러면은 대부분의 공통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서울에서 먼 데서 찍는다는 거. 두 번째는 조금 높은 곳에서 많이 찍는다는 거. 왜 그런지 한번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면은 우리나라 지도예요. 그래서 그냥 우리나라 지도구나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지금 저녁인데 위성 지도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같은 지도인데 지금 제가 저녁에 있는 실시간 위성 사진을 한번 봤어요. 보세요, 여러분. 분명히 저녁이지만 이렇게 빛들이 엄청 밝아요. 그래서 이렇게 밝은 빛들은 우리가 은하수를 보는데 방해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빛이 없는 곳으로 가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서울이나 이렇게 부산 같은 대도심에서는 밝기 때문에 저녁인데 너무 밝아요. 그래서 은하수를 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볼 수 없는 건 아닌데 아주 아주 약한 불빛들은 이 불빛들에 가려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가는 게 이런 강원도 쪽이라던가 높은 산 쪽으로 가서 최대한 빛의 방해가 없는 곳으로 가서 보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천문대라던가 이런 곳으로 많이 가게 돼요. 자, 이걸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은 내가 사진을 찍으러 어디까지 가야 돼요? 라고 생각이 드시죠? 이래서 아까 제가 말했던 은하수 사진을 찍는 데 장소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은하수 명소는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고요. 난 그냥 연습이라도 할 겸 가까운 데 가서 찍고 싶은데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검색창에서 뭐라고 치시냐면은요, 광해 지도라고 쳐보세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사이트가 뜨거든요. 여기에서 내 위치를 확인해 주면은요, 제 위치를 보는데 이렇게 우리나라 지도에서 빨간 부분은 피해서 가는 게 좋아요, 여러분. 그래서 서울 가까이 계신 분이라면은 솔직히 조금 힘들다고 보시면 돼요. 뭐 은하수를 찍는다는 거 그런 건 문제가 안 되는데 사진 아래에서 이렇게 빛들이 올라와요. 그래서 이쁜 사진은 찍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조금 멀리까지, 이제 보통 가는 게 뭐 강원도라던가 아니면 아래쪽 지방까지 많이 내려가시잖아요. 그래서 도심 부근에 사시는 분들은 조금 멀리까지 가야 된다. 자, 이렇게 광해지도라고 쳐서 보시고 이렇게 너무 빨간 부분을 피해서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좀 도심이 있는 쪽에는 살짝 빨간 빛들이 많죠? 요 부분만 피해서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 장소는 그러면 정했다고 치고, 제가 뭐 전국에 있는 모든 은하수 명소를 설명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광해를 피해서 여러분들이 난 그러면 여기 한번 가야겠다라고 정하셨다고 쳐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잠깐만.
편집을 하다가 아무래도 요거까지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급하게 내용을 추가했습니다. 그러면 어느 쪽으로 가면은 어떤 느낌의 사진이 나오는지를 잘 몰라서 못 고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대충 이런 데로 가면 요런 느낌이 나와요, 요런 걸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가 이렇게 산으로 올라갔을 때요. 높은 데로 올라갔을 때. 높은 데로 올라갔을 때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샷이 많아서 이렇게 아래쪽에 산맥이라던가 혹은 요런 식으로 아래에 뭐가 보이는 사진들, 이런 게 높이 올라가면은 찍을 수 있는 장점이고요. 대신에 올라가는 거는 많이 힘들어요. 뭐 30분 이렇게 걸을 때도 있고 1시간 걸을 때도 있고. 이런 사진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장소만 찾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올라갔다 내려오는 등산 시간, 그리고 차가 어디까지 올라가나도 한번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자, 두 번째로는 이렇게 반영이 있는 사진들이에요. 요런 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장소를 제대로 찾아가셔야 돼요. 그리고 이 시즌이 되면은 유명한 데는 이미 갔을 때 다른 사진작가분들이 엄청 많으실 거예요. 그 정도 알아두시면 되고요. 반대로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것보다 좋은 거는 굳이 등산을 안 해도 된다는 장점. 그리고 주차를 할 수 있는 곳이 상당히 가깝게 있기 때문에 찍으러 가기는 편하다는 그런 게 있습니다. 산도 아니고 반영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요거는 뭐 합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제가 그냥 여러분들 보기 쉬우라고 샘플로 갖고 온 사진인데, 보시면 이렇게 은하수를 찍는데 유명한 그 건축물이나 그런 거 있잖아요. 딱 보기만 해도 어딘지 알겠다. 어? 여기 어딘지 알겠는데? 이런 데 가셔서 찍는 법이 있는데, 요런 거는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런 곳은 대부분, 이런 곳은 조심하셔야 되는 이유, 무작정 아, 우리 동네 뭐가 유명하니까 거기 가서 은하수 사진 찍으면 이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되는 게요. 대부분 이런 명소들은 저녁에도 불을 켜는 곳이 많기 때문에 불이 언제 꺼지는지 이런 것도 한번 확인하고 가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네 번째, 그냥 난 동네 가서 연습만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별 사진이지만 그냥 하늘만 찍으면 사진이 되게 안 이뻐요. 그래서 이런 구조물들이 하나씩 있는 거를 걸쳐서 찍으시면 이쁩니다. 그래서 기왕 연습하시더라도 이런 걸로 해서 찍으시면 사진이 이쁘게 나오겠죠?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냥 배가 있는데 은하수를 찍는데 허전하니까 배를 이렇게 걸쳐서 찍으면 상당히 이뻐요. 먼데 가지 않더라도 이쁜 사진을 찍으실 수 있지만 은하수 사진이 하늘만 찍으면 너무 허전하기 때문에 그냥 연습을 하시더라도 뭐 여기다 나무를 하나 걸어서 찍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사진을 찍으시면 조금 더 이쁘신 사진을, 이쁘신? <laughs> 조금 더 이쁜 사진을 찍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날씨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러냐? 자, 이렇게 제가 주간 날씨를 열어봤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날씨를 보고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날씨를 보시면 오늘 저녁부터 내일까지는 구름이 끼겠네요. 그쵸? 구름이 끼면 당연히 은하수를 다 가리겠죠. 그래서 이렇게 구름이 낀 날은 피해 주셔야 되고요. 은하수 뜨는 시간이 보통 저녁 늦은 시간에서 새벽까지 찍기 때문에 이렇게 저녁과 다음날 오전에 날씨를 같이 보시는 게 좋아요. 보시면 오늘하고 내일은 뭐 이미 틀렸다고 봐야겠죠. 이렇게 구름이 껴있으니까 내일하고 일요일 저녁에서 월요일까지는 저녁에 날씨가 좋네요. 그럼 요때는 나가면 은하수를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보면은 월요일 저녁과 화요일 새벽까지는 날씨가 좋기 때문에 찍을 수 있어요. 자, 근데 이렇게 비가 오기 시작하는데 언제까지 오느냐? 다음 주 월요일까지 구름이 계속 있고 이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번 주 일요일 저녁부터 월요일 저녁까지가 아니면은 은하수를 찍기 힘들다는 말이에요. 이렇게 아무리 내가 시간을 내서 가고 싶어도 날씨가 안 도와주면 이쁜 사진을 찍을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 날씨 <laughs> 좋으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진짜로 물 떠놓고 기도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날씨 보는 법도 알려드렸고, 자, 그 다음으로는 뭐 이것도 날씨랑 연관됐다고 해야 되나? 또 좀 따로 나눠야 되나 하다가 그냥 제가 날씨랑 같이 엮었는데요. 우리가 은하수 사진을 찍는데 정말 방해되는 애가 하나 있어요.
바로 달입니다. 이렇게 밝은 빛을 내줘요, 달들이. 달은 생각보다 되게 밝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 달빛이 은하수를 가립니다. 달 주위가 너무 밝기 때문에 그 주위의 은하수들을 다 가려버려요. 그래서 결국엔 또 우리는 날씨가 좋은 날을 찾아가야 되지만 달이 안 뜨는 날을 찾아가야 돼요. 자, 그러면은 달이 언제 안 뜰까요? 뭐 그믐 때겠죠? 요거를 좀 있어 보이게 달의 위상이라 그러는데 <laughs> 저녁 달인데 닭가슴살은 왜 나오냐? <laughs> 자, 이걸 어디서 보냐면은요, 제가 아래 링크를 달아두겠는데 이렇게 보시면 달의 위상 2020년 6월이라고 되어 있어요. 보시면 요때는 달이 너무 밝아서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5월달 사진으로 가볼게요. 제가 5월달에 은하수 사진을 찍으러 갔던 날들이 화요일, 그 다음에 목요일, 그 다음에 일요일이었습니다. 이렇게 은하수 사진을 찍으러 가는 날은 달이 잘 안 보이는 날을 정해서 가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 5월은 지났으니까 6월로 한번 봐볼까요? 6월로 가서 보면은 21일을 기준으로, 6월 21일을 기준으로 앞뒤로 해서 한 일주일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자, 아무래도 6월 달에는 20일이 토요일이기 때문에, 아니면 19일이 금요일이기 때문에 금요일 저녁에 가서 사진을 찍고 토요일, 일요일에 쉬신다던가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좋겠죠? 딱 좋게 21일 일요일로 껴있네요. 7월 달도 한번 봐볼까요? 7월 달에는 어이구, 딱 이때쯤 가야겠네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날이 화요일이에요. 그래서 보통 분들은 찍으러 가기 많이 힘드시기 때문에 한 요쯤에 가셔가지고 사진을 찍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달까지 고려해서 날짜를 잡는 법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출사를 가기 전에 날짜를 잡는 법에 대한 방법이었고요. 지금부터는 시간과 방향을 잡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은하수가 뜨는 시간이 달라요. 왜 이렇게 은하수가 뜨는 시간이 다르냐라고 하면은요, 지구가 돌기 때문에.
나를 지금 바보로 하는 거야!
5월에는 새벽 1시고요. 은하수를 볼 수 있는 시간이 점점 점점 당겨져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은하수 뜨는 시간이 7월까지 가버리면 저녁 8시부터 은하수가 보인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5월에 출사를 갈 때 기본적으로 12시쯤에 만나는 걸로 시간을 정해서 갔었어요. 이게 6월 중순쯤에 간다라고 하면은 은하수가 10시에 뜨기 때문에 한 9시 반쯤에 만나서 준비를 하고 사진을 찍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은하수는 시기마다 뜨는 시간도 다르기 때문에 오늘은 내가 시간이 좀 되는데 일찍 가서 은하수 좀 찍고 와야겠다 했는데 지금이 5월이면은 새벽 1시까지는 거의 은하수를 못 본다고 보시면 돼요. 요 시간을 계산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뭘 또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은 여름이잖아요. 해가 길잖아요. 그래서 해가 지고 나서 찍어야 되고 해가 뜨기 전에 찍어야겠죠. 근데 실질적으로 만약에 해가 7시에 진다 라고 치면은 지고 나서도 그 아래에서 올라오는 빛들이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사진을 찍으시려면 한 2시간 정도 지나셔야 돼요. 반대로 해는 한 5시 반쯤 뜨는데 4시 정도만 되잖아요? 그러면은 날이 벌써 밝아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은하수가 거의 안 보이게 돼요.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은하수는 시간대 맞추기도 어렵다는 거 알아두시고, 자, 그러면은 제가 한번 예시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6월이니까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달이 없는 날을 골라야겠죠? 그러면 6월로 들어가서, 자, 6월에는 달이 언제쯤 없나 하고 보니까 21일이 달이 없네요. 자, 그럼 21일을 기준으로 한 6월 20일은 저녁 한 10시쯤부터 은하수가 뜨기 시작한대요. 자, 그러면은 10시부터 해가 뜨기 전에 한 4시 정도까지 찍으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어디로 가실지 모르겠지만 이동 시간을 계산해서 한 10시쯤에는 도착해서 준비하고 늦어도 11시부터는 찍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시간을 세팅해 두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시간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방향이 남아 있습니다. 이 방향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처음 은하수를 보러 가시는 분들은요, 뭐가 은하수인지도 잘 모르시고 내 세팅이 잘못됐는데 은하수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고요. 내가 열심히 찍었는데 그게 은하수가 아닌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은하수가 떠있는 방향으로 찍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럼 그 방향은 어떻게 보느냐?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플을 사용하시면 정말 간단해요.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어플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별 사진 찍을 때 자주 쓰는 어플을 몇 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 어플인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오늘의 구름 사진 같은 걸 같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이 구름이 져 있긴 하지만 이게 시간이 가는 거를 보면서 보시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 구름이 이쪽으로 몰려오고 있는데 여기 구름이 몰려오고 있잖아요. 반대로 오늘은 만약에 이 구름만 여기 가운데 있다면 그러면 이 큰 구름만 지나면은 은하수를 찍을 시간이 좀 나오겠는데, 이런 것도 한번 확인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날씨를 확인하는 어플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스타워크라고 별자리를 찾아주는 어플인데요. 뭐 굳이 유료로 결제를 안 하시더라도 충분히 기본적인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누가 봐도 은하수가 보이시죠? 이렇게 은하수가 보입니다. 그래서 아, 이 방향으로 찍으면 은하수가 있는 거구나. 반대로 이쪽을 보시면 여기는 은하수가 내려오네. 그래서 괜히 이렇게 은하수가 없는 이쪽 방향에 대고 사진 찍으시면 은하수 안 나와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자, 반대로 돌아가서 이쪽을 보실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은하수 사이에 달이 이렇게 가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사진을 보시잖아요?
이 부분은 거의 별이 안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달이 너무 밝아가지고 밝은 별 몇 개를 제외하고는 거의 못 본다고 보시면 됩니다. 은하수 같은 건 엄청 보기 힘들어져요. 그래서 달이 없는 날을 골라야겠고요. 어우, 생각보다 <laughs> 오늘 날을 잘 잡았는데 영상 찍는 날은. 자, 보시면은 그냥 뭐 간단하게 방향은 이렇게 잡으시면 되는데, 제가 아까 그 은하수는 시간에 따라 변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시간을 제가 한번 조정해 볼게요. 시간을 제가 조금 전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시간을 지금 전으로 돌리고 있어요, 여러분. 은하수가 지평선 아래로 점점 내려가죠? 그래서 아까 제가 그 시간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게 이거였어요. 뭐 7시, 8시에는 당연히 안 보이겠지만 만약에 8시에 해가 없다고 치더라도 이렇게 은하수를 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은하수가 어느 정도 올라온 시간이 언제냐 하고 이거를 한번 봐볼게요. 자, 빨리 돌려볼게요. 이렇게 지금 11시가 됐고요. 12시가 거의 다 되니까 이렇게 은하수가 이쁘게 많이 올라왔죠. 아까는 거의 지평선과 겹쳐 있었는데 이렇기 때문에 은하수를 찍을 때는 시간도 중요하다는 거. 자, 그러면은 제가 이 날짜를 한번 바꿔볼게요. 제가 지금 4월에 12시에 시간을 맞춰놨습니다. 4월에 12시에요. 시간은 똑같고 달수만 바뀌었는데 은하수가 거의 지평선에 처박혀 있죠. 이래서 찍기 힘들다는 거예요. 한 7월에서 8월, 9월, 6, 7, 8, 9, 10 정도 이렇게 찍는 게 이쁘다고 보시면 돼요. 한번 8월 달로 가서 한번 계산해 볼까요? 옮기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7월 10일로 왔어요. 8시 반으로 왔어요, 시간을. 근데 7월 10일은 8시 반만 돼도 이렇게 은하수가 이쁘게 올라와 있죠. 이게 이쁘게 올라와 있죠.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들을 다 종합하셔가지고 시간과 장소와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편하게 정하셔서 찍으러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어플을 보고 내가 위치를 어떻게 찾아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요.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여러분. 핸드폰이 움직이잖아요. 움직이면은 그 방향에 맞춰서 지금 이 방향으로 찍으면 뭐가 나온다 이런 거를 보여줘요. 지금 은하수가 이쪽 방향으로 올라와 있죠. 이렇게 핸드폰을 돌리기만 해도 방향을 바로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괜히 막 이상한 데서 찍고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방금 제가 어플 사용하는 거 시간 조정하는 거 보셨잖아요. 그 오른쪽 위에 부분을 눌러서 만약에 7월 20일에 출사를 가신다라고 하면은 7월 20일에는 몇 시쯤에 은하수가 이쁘게 뜨나 이런 것도 한번 확인해서 시간까지 정해서 가시는 거 추천드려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오늘은 은하수를 찾는 법 그리고 은하수 사진 찍으러 가는 방법까지 설명을 드렸어요. 자, 어때요 여러분? 지금까지는 내가 카메라를 못 따라와서 사진을 못 찍겠다라고 하셨던 분들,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실력보다는 날씨나 이런 환경을 맞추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 어떻게 이해가 좀 가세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어질 영상들은 조금 기술적으로 갈 거예요. 어떤 렌즈를 써서 어떻게 찍어야 되나, 핸드폰으로 찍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거 다 설명드릴 거니까요. 앞으로 같이 올라갈 영상들 봐주시고요. 올해는 이쁜 은하수 사진을 여러분들이 자랑하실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산타였습니다.